내가 말하고 싶겠냐?
아, 말해. 아, 진짜.
42다 돼 있냐?
좀 느리게 좀 말하지 마. 너 2초 안에, 3초 안에 말해라. 63?
18.
5. 74?
28.
뭐, 28?
어, 28.
65?
30.
뭐, 65 30?
65 30.
43? 43!
12.
바보 새끼야. 그걸 왜 이렇게 느리게 하냐?
천천히 할 거야.
7, 73?
6?
3. 21.
좀 느리게 좀 말하지 말라고. 3초 안에 말하라고.
나 바보 새끼야. 나 좀 해봐, 나도.
9, 95?
5, 40. 뻥이야.
틀렸거든, 바보 새끼야?
95 45번은 바보야.
맞아.
9, 9, 28, 9, 3, 29, 3, 36, 9, 45.
진짜 돼지야.
응.
너는 바보 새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바보 새끼.
바보 새끼 같은 거.
응, 바보 새끼 너.
오이, 개.
응, 바보 새끼 맞네.
지호야.
왜?
지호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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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보이지?
안 보여.
그걸 한 개도 안 보이냐? 야, 한 개 보이냐고.
아니, 안 보인다고.
아니.
두 개가 보여.
뭐래, 좋다.
아니, 한 개가 말고 하나가 보여, 하나.
응, 돼지야.
응, 니야, 애니.
인정. 어이, 일배충. 응, 니 시티, 응, 니 시티. 냉장고를 열어봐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매콤한 아이두와 밥도둑이야. 한 그릇만 더 줘요. 고추.